네, 안녕하세요. 앤디의 부동산랩 앤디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예, 한 주의 시작을 힘차게 시작들 하셨는지요? 오늘은 최근에 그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경제 동향 자료를 같이 한번, 어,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부동산 시장도 예, 경제의 일부분이고 예, 예, 거시적인, 어, 시장 동향을, 어, 짚어봄으로써 예, 부동산 시장도 어, 같이 한번 조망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예, 거시적인 경제 동향을 한번 같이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대충 훑어봤는데 아, 자료가 좀 많이 방대합니다. 팔십 페이지에 달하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예, 이십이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수출입 동향. 예, 보시면 뭐 내용이 많습니다. 뭐 고용, 그 다음에 뭐 실업률 추이, 물가. 예, 물가는 좀 안정적이고요. 예, 전년 동월 뭐 이천십팔 년 십이월 기준 뭐 전월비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전년 동월비 일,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에, 큰 변동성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큰 변동성이 없는 것은 예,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저희는 그 이런 그 변화의 모멘텀에 대해서 어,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주시를 해서 가장 이제 변곡점이 중요하겠죠. 변곡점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소비자 물가지수 추이는, 물가지수는 뭐 안정적이고요. 예, 이렇습니다. 국제유가 추이, 예, 지금 하락세죠. 예, 하락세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제 예, 요게 이제 바닥이었었는데 언제까지 하락할까요? 여기에서 이제 지금 어, 더 이상 하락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예, 넘어가고요. 예, 해외 경제. 어, 예, 미국 경제는 뭐 산업 생산이, 산업 생산이 증가세로 전환하는 가운데 소비 판매도 증가세를 지속하고 노동시장도 호조세를 이어, 이어가는 등, 틀, 틀렸네요. 이어하는 등 양호한 성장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최근의 흐름 좀 바뀌었죠. 예, 미국도, 어, 지금 상승의 모멘텀이 약간 꺾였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금리 인상이 지속될 것, 지속적으로 공격적으로 이천십구 년도에 지속될 것 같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미국 이제 연방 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예, 에프알비에서 예, 거기 그 조차도 예, 올해는 이제 뭐 일단은 뭐 인내력을 가지고 지켜, 지켜보겠다. 예, 관망 금리 인상에 대해서 좀 자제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라고 하면 뭐 부동산 입장에서는 예, 호재로 예, 받아들일 수도 있겠죠. 예, 그 세계 경제 성장률은 예, 지금 현재 완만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의 삼 퍼센트 초반대, 예, 올해도 예상을 하고 있죠. 예, 요거는 좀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 미국의 예, 실업률, 예, 실업률을 보시면 오우, 대단합니다. 이천구 년도, 어, 십 년도 예, 중간 기점으로 해서 지금 현재 역대 최저치의 그 실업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고용이, 경제 사정이 좋고 고용이 잘 되고 있다. 예, 그 비농업 부분, 예, 그 실, 그 실업률, 어, 취업자 증감 추이를 보더라도, 예, 최근에, 어, 뭐 작년까지, 예, 작년까지, 예, 미국의 어, 경제 흐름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반면에 중국 경제는 좀 안 좋은, 안 좋은 상황이고요. 예, 여기 보시면 중국 경제도 그렇고 일본 경제가 뭐 성장세가 견고하지 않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좀 요건 아닌 것 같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제 도쿄올림픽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부동산 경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일본은 뭐 잃어버린 십 년 해가지고 그동안 뭐 경제가 안 좋았었던 것처럼 계속, 어, 얘기가 됐었고 해왔지만, 예, 최근에 예, 도쿄올림픽을 이제 준비하는 전 단계에서 지금 투자도 많이 되고 있고, 예, 부동산, 어, 경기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림픽 때까지는 예, 상승할 거라는 흐름이 예, 지배적입니다. 예, 유로존, 예, 유럽연합도 예, 완만한 성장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예, 중국은 지금 뭐 하, 경제 지디피 성장률을 보시면 예, 하락의 흐름이죠. 한 뭐 육 퍼센트대로 떨어져 있고, 일본은 제가 볼 땐 요거는 이제 반등을 할 것 같고요. 예, 플러스로 돌아설 것 같고, 뭐 유럽연합은 뭐 플러스이긴 하지만 예, 요것도 좀 약 흐름이 좀 꺾여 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일전에 뭐 다른 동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은 이천십구 년도 세계 경기의 흐름은, 경제의 흐름은 예, 미국이 주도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이머징 중에서 이제 뭐 인도 정도, 예, 인도가 좀 그 플러스를 많이 나타내고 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삼, 삼 퍼센트 초반대, 예, 성장이 예상된다라고 이제 아이엠에프뿐만 아니라 이제 세계, 예, 유수의 금융기관들이 이제 예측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올해 경기는, 세계 경기는 뭐 작년 대비 작년과 비슷한 수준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우리나라에 좀 더 관심을 가져야겠죠. 우리나라 이제 경제 상황, 부동산 시장 어떻게 에, 전개될 것인지, 흐름을 이어갈 것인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궁금한데, 예, 넘어가겠습니다. 쭉쭉 설비 투자, 설비 투자 넘어가고 건설 투자, 예, 부동산 시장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죠. 예, 여기서 보시면 예, 이천십팔 년도 이, 사분기부터 예, 그 건설 투자가 감소를 했었습니다. 어, 이, 사분기 같은 경우에 이제 이천십칠 년도 동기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어, 삼, 사분기는 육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예, 지금 최근에 뭐 그 정부의 정책, 어, 글쎄요, 그 작년까지의 정부의 기조 중에 하나가 그 SOC 투자, 예, 사회 간접 자본에 대한 투자를, 어, 그렇게 독려하지 않았죠. 예, 장려하지 않았었죠. 그러다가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그 SOC 부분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겠다라고 방향을 급선회를 했죠. 그래서 지금 뭐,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예산이 올해 이제 반영이 되어 있긴 한데, 어, 건설 투자 부분은 예, 이게 작년까지 기준이기 때문에 보시면 급감을 합니다. 예, 급감을 합니다. 따라서 주거용 건물에 대한 투자도 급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이러한 그 SOC에 대한 투자에 대한 예산도 많이 확보를 했다라고, 어, 상대적이죠. 상대적으로 이제 확보를 했기 때문에, 어, 이거보단 조금 나아지겠는데, 자, 그런 이제 주거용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게 플러스로 돌아설 시점이 글쎄요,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이제 이천, 이제 삼 기 신도시 이제 발표를 했고, 어, 분양을 하고 입주가 되는 시점이 제가 볼 때는 이제 앞으로 오 년, 오 년 기점으로 해서, 오 년 후를 기점으로 해서 전후로 해가지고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올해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니까 이천십구 년도에다 오 년 더하면 이천이십삼 년도, 예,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천이십삼 년도, 예, 전후로 해서, 어, 그런 그 삼 기 신도시 입주 물량이, 예, 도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예, 작년 말 기준으로서는 건설 투자 부분들, 건설 투자에 대한 건설 투자는 많이 감소를 했었다 라는, 어, 사실을 좀, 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건설 부분에 대한 투자가 감소를 했다. 예, 사실 그 입주 물량을 보신다라고 하면 이천십구 년도 올해까지는, 어, 입주 물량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 년도, 예, 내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급감을 하게 됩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수도권 지역인데, 예, 수도권 지역은 올해 하반기부터 입주 물량이 감소를 많이 하고 내년도부터는 확연하게 감소를 하기 때문에, 자, 입주 물량 감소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걱정해야 될 것은 제가 볼 때는 우선적으로 전세가 상승입니다. 예, 새 아파트가 이제 그동안 많이 공급이 돼가지고 현재까지로서는 전세가가 안정되어, 안정된 흐름을 나타내고 있지만, 글쎄요, 이제 그 입주 물량이 감소하는 시점 하반기부터, 예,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이러한 전세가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특히 지금 현재 정부의 강력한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그 매수 수요가, 매수 수요는 좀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태죠. 어, 시장은 지금 이제 관망, 눈치 보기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매수 수요들이 차라리 집을 사기보다는, 예, 전세로 머물, 머물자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수보다는 이제 전세에 대한 수요가, 어, 높아지겠죠. 예, 전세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 당연히 전세가에 영향을 주고, 전세가가 상승하면 예, 그 연이어서 예, 매매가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전세가가 여, 그 매매가를 견인하게 되는, 어, 상황이 되는 것이죠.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건 수출입. 수출입인데, 예. 예, 보시면, 예, 팔십삼 개월 연속 흑자네요. 거의 뭐 한 팔 년 연속 흑자, 흑자인가요? 예. 아니야, 칠 년이구나. 아, 칠 년 연속 흑자네요. 칠 년 연, 연속 흑자. 이게 보시면, 예, 수출입인, 예, 이렇게 좀 우상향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수출 중심 국가이기 때문에 수출을 많이 해서 돈을 열심히 벌어들여야겠죠. 예, 수출을 해서 돈을 벌어들이면 그게 이제 국내에, 예, 통화 유동성으로 되는 것이고, 사실 최근에 이제 경기가 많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돈 있는 현금 부자들이 많, 많다라고들 하죠. 예, 그만큼 우리나라가 이제 해외에서 돈을 많이 벌어들이고 있는데, 예, 국내에 들어온 돈들이 글쎄요, 투자할 때를 마땅한 투-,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로서는 시중에 이제 흘러다니는 유동 자금이, 예, 천백조 이상이 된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마땅한 투자처가 없는 상황이죠. 뭐 건설 투자도 감소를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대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하느냐, 예, 그런 것도 아니죠. 지금 주식시장도, 예, 하락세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뭐 이런 그 어마어마한, 예, 유동 자금들이 현재 떠돌고 있는 상황이죠. 마땅한 투자처를 못 찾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런 응축된, 그러니까 그 투자를 안 하고 있을 뿐이지 현재 이런 에너지들은 응축되어 있는 상황이죠. 예, 그런 부분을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요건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뭐 나머지들, 예, 쭉쭉쭉쭉 넘어가고, 예, 주가 추이를 보시면, 예, 이천오백 수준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현재 이천대까지 많이 하락을 해, 해, 해 있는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예. 채권시장 뭐, 예. 채권시장도 뭐 그냥 그렇죠. 예, 뭐 통화량 흐름, 통화량 추이는 보시면, 예, 지금 이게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이제 그 흐름을 보면 최근도 통화량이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게 보시면 이제 그 전년 동기 대비 평잔, 그 다음에 어, 이게 증가율을 나타내고 있는데, 예, 이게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 잠깐 보셔야 될 것 같고, 부동산 시장, 예, 주택시장을 보시면 뭐 주택시장의 최근의 흐름은 예, 익히 잘 알고들 계실 것 같습니다. 예, 구일삼 대책 이후로 지금 시장은 관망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죠. 예, 관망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예, 서울 같은 경우에 뭐 십 주 연속 하락하고 있다 라는 자극적인 기사를 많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자극적인 기사들이 많이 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시장 분위기는 글쎄 이런 그 지표보다는 어, 대기 매수자들이 많이 있는 상황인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급매물들을 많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급매물을 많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계절적인 비수기인 상황에서 이제 급매물들은 이제 하나 둘씩 소진되고 있고, 이제 설, 예, 그 설 명절 이후에 시장 흐름이 굉장히 예, 기대, 예, 기다려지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월, 이제 일월 달 내로 예, 정부에서 그, 그 대구, 대규모 이제 SOC 이 사업들에 대해서 뭐 예비 타당성 면제 발표를 할 계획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발표됨으로 인해서 또 한번 예, 그, 어, 자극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죠. 예. 예, 제가 보기에는 요 그래프가 저는 이제 좀 마음에 드는데요. 어, 마음에 드는 것보다 이제 시장의 흐름을 한번 큰 그림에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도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과거에 이제 이천팔 년도 외환 위기 때 한번 그 크게 출렁였었고, 그 이후에 예, 다시 한 뭐 골이 깊으면 이제 상승도 다시 예, 급격하게 상승을 한, 한 모습인데요. 그러다가 예, 다시 한번 요 이천, 예, 요때 예, 있던 이천십 년, 십 년과 십일 년 사이 요때 이제 좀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예, 이게 이제 전월비 증감률인데요. 예, 전월비 증감률인데 어, 증감률을 보시면 예, 이천십삼 년도 요때부터 이렇게 이게 장기적으로 보시면 한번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상승을 했고, 이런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두 번, 한, 그 잠시 관망을 나타내다가 제가 보기에는 다시 한번 이런 흐름을, 어, 나타낼 개연성이 있습니다. 언제까지? 예, 이천삼십 년 전까지는 그런 흐름을 나타낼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예, 공급량 감소입니다. 예, 이천십구 년도 예, 하반기부터 예, 그 제삼 기 신도시 입주가 되는 시점이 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이제 공급, 그 공급에 공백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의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될까요? 예. 시장의 흐름은 제가 보기에는 이러한 파도가 다시 한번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천십구 년도 어, 이제 하반기부터 이제 전세 가격이 안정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높고요. 이천이십 년도 이후부터는 이제 전세가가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상승하는 전세 가격이 예, 매매 가격을 견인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전에, 전까지는 이러한 그 흐름을 다시 한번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토지 시장의 흐름을 보더라도 예, 보시면 이게 이제 지역별 지가 변동률인데요. 예, 대도시 중심으로 해서 이제 지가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지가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그 아파트 가격의 예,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이제 땅값이죠. 땅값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 있게 되는데, 어, 삼 기 신도시 글쎄요, 대규모 공급을 하게 되겠지만 이천이십삼 년도 그때 이제 분양가가 얼마 정도의 채-, 책정이 될지 그거는 상상이 되시겠죠. 뭐 인플레이션 이런 부분들도 감안한다라고 하면 분양가는 예, 많이 상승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의 그, 그러니까 물가지수, 물가 상승률보다 조금 더 상승하는 게 이제 부동산 가격인데요. 예, 부동산 가격은 물가 상승률보다 조금 더 예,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 주로 이제 대도시 같은 경우에 예, 소외 지역은 뭐 물가보다도 예, 안 오른 경우도 많죠. 예, 그렇지만 어, 상승하는 지역은 예, 물가 상승률보다 조금 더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오늘의, 예, 오늘 이제 이 보고서를 통해서 어, 예, 갖게 된 제가 생각은, 예, 이제 중장기적, 이제 중장기적인 흐름을 보신다라고 하면 이러한 흐름을, 예, 나타내지 않을까. 예, 이천이십삼 년도 전까지 지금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을 나타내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의 흐름을 나타낼 개연성이 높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어, 일시적인, 예, 그 시장의 수요를 억누르는 미봉책에 불과하고, 어, 결국에는 예, 시장이, 시장이 정책을 이기는 모습을 나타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흐름도 그래, 그러했죠. 예, 노무현, 어, 대통령 때도, 예, 그, 어, 지금과 유사한 강력한 부동산 정책을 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오히려, 아, 반발적으로 더 많이 상승을 했었죠. 예. 그래서 과거에, 예, 과거를 알면 미래가 보인다. 예, 과거를 길게 놓고 본다라고 하면 미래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예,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흐름은 이러해 왔고 미래의 흐름은 어떠할까요? 예, 역사는 반복을 한다라고 하죠. 이런 과거의 모습, 글쎄요, 그 외부의 커다란 충격, 충격을 받은 이외에는, 예, 그 이천팔 년도 아이엠에프 때, 아니야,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 때, 그다음에 이천팔 년도, 어, 외환 위기 때를 제외하고는, 어, 이런 부동산 시장이 크게 출렁인 경우가 없었습니다. 그 이외에는, 예, 중장기적으로 계속 상승을 해왔었기 때문에, 예, 이제 최근 이제 몇 년 동안에 입주 물량이 많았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에, 어, 수도권의 입주 물량이 많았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전세 가격이 하락 안정세를 나타냈죠. 그렇지만 이런 입주 물량이 감소함에 따라 전세 가격은 당연히 상승할 것 같고요. 할 거고요. 그러면 이로 인해서 매매, 매매 가격을 견인을 하게 되겠죠. 예, 그런 흐름들이, 그런 흐름들은 쉽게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뭐 제 언론에서 뭐 최근, 최근 십 주 연속으로 서울시장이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장이 폭락한다 라고 이렇게 그런 분위기로 이제 몰고 가는, 예, 다수의 그 매스컴에 너무 일희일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신 건강에, 건강에도 안 좋을 것 같고요. 시장의 흐름은 그러하지 않, 않았다라는 게 맞습니다. 예, 시장의 흐름은 중장기적으로 우상향, 우상향이었고요. 예, 우상향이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제 그 최근에 이런 그 단기적인 시장의 잔포, 잔파도에 너무 일희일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게 오늘의 좀 메시지라고, 어, 메시지로 제가 좀 전, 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중장기적인 큰 흐름에 대해서 예, 좀 이해를 하시고요. 마치 뭐 이제 그런 얘기도 많이 하죠. 예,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서 어, 넓게, 넓게 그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혜안을 가져야 된다. 예, 시장을 넓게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멀리 내다봐야겠죠. 멀리. 예, 그 부동산 시장은 예, 단기적으로 어, 보시거나 투자하는 어, 시장이 아닌 것 같고요. 예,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어, 접근을 하시는 게 어, 편하게 또 행복하게 예, 아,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 주변에 이제 지인들도 이런 뭐, 어, 뭐 어디를 사야 됩니까? 뭐 어, 언제 팔아야 됩니까? 이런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실 거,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뭐 어느 지역에 예, 투자를 하셨다라고 하면, 어, 장기적으로, 어, 보시는 게 예, 그 정신건강에 매, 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어, 오늘은 이제 한번 이 기획재정부, 예, 최근에 경제 동향, 예, 자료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최근에 뭐 이제 시장 상황이, 어, 이제 이제 구일삼 대책 이후로 이제 시장이 좀, 좀 얼어붙어 있는 느낌이 들죠. 그렇지만 요것도 제가 볼 때는 그 잠깐이고요. 이런 흐름도 뭐 과거에 뭐, 어, 그 몇 년 내에 보더라도 이렇게 시장이 <laughs> 안 좋았을 때가 있었지만 금세 또 언제 그랬냐는 것처럼 뭐 시장이 다시 뭐, 어, 뭐 활활 타오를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냉탕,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요. 어, 어, 뭐 냉탕도 있으면 온탕도 있고, 예, 시장이, 시장도 이제 사계절이 있듯이 지금은 뭐 약간 겨울이라고 생각하시고, 예, 봄은 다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봄은 다시 오게 되어 있고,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설 연휴 이후에 한번, 예, 부동산 시장에도 봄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제 정부에서 그 대규모 이제 SOC 사업에 대해서, 어, 예비 타당성, 어, 면제를 이제 발표를 하겠죠. 예, 굵직굵직한 사업들에 대해서 이제 예타, 예타 면제를 하면서, 어, 그런 부분도 이제 시장, 시장에 어느 정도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어, 시장을 너무 이제 노심초사해서 보시지 마시고요. 예, 시장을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예, 바라다 보시면 안정적이고 행복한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런 기획, 오늘 최근에 이제 경제 동향 보고서를 같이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예, 보시고 좀, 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예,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긍정의 댓글, 어, 많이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